이놈들이 내 새로운 housemate다. 단지 술값이 필요해서 날 입주시킨 노자, 공자, 맹자, 장자, 순자, 이 현자들의 말에 제대로 어긋나는 놈들이다. 난 현자처럼 살고 싶다. 위대한 그들처럼.
어, 미안. 얘네 또 싸운다. 아유.
그래, 참자 참어. 옛 현자들의 말씀에 의하면 참을인 세 번이면 살인... 씨발, 할지도 모르겠다. 이 집에 들어온 지 벌써 일주일. 못됐다. 나답지 않게 지각할 뻔했다. 이 한심한 소생들. 옛 현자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지. 미, 떡, 하, 준. 내가 이 불쌍한 소생들을 구원해야겠다.
얘들아 일어. 과, 광원아 같이 가. 광원아, 오 분이면 충분하겠지?
학교 하루 이틀 다니냐? 어차피 쟤넨 뛰어봤자 벼룩이야.
너 가을인데 왜 이렇게 춥게 입었냐?
긴팔인데 뭐가 추워?
아니.
트, 뛰어봤자 벼룩이라더니 우린 벼룩만도 못했다.
죄송합니다. 지각 봐주실 순 없겠죠. 교수님 굉장히 따뜻하게 입으셨네요. 광원이가 바지를 안 입고. 아, 그놈이 참. <laughs> 몇 대 맞겠습니다.
야, 말이 되는 소리해라. 어떤 미친놈이 바지를 안 입어.
키를 줘야지 내가.
아, 가관이다 가관. 들어가 자식들아. 생명이란 무엇인가? 이 생명은 모두 살아 숨쉬는 것들을 말합니다. 여러분 하나하나가 모두 다 생명이에요.
야, 교수님 오늘은 생명뽕 마셨네.
밖에 있는 나무, 하늘, 공기, 코스모스, 잡초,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모두 다 생명이에요.
너나 잘해.
그 생명, 이 생명의 고귀함,
고귀한 기범이, 존엄한 기범이,
존엄성, 아름다움.
아름다운 기범.
아, 그래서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고.
하지마!
하지마. 죽을래? 넌 생명이 두 개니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제가 아, 아, 아니야.
두
아, 아,
아무튼 난 현자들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 백기범이다.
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 없어. 제발 날 좀 그냥 내버려둬. 일도 도움이 되지 않아 너 때문에. 아, 제발 좀 날 좀 내버려둬.